할렐루야. 유명한 키에르케고르라는 철학자가 사람에게 죽음에 이르는 병이 있는데 그 병은 바로 절망이다 그랬습니다. 절망. 여러분, 이 절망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그리고 얼마나 우리의 삶을 그 근본, 뿌리채 흔드는 것인지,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새해를 맞이하고 정말 이 한 해 또 남은 평생 우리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거룩한 성도로서 능력 있는 삶, 바로 그 삶의 이름은 희망이다. 희망이 넘치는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우리가 여러분 희망을 가져야 된다는 건 다 알지만 실제로 우리 삶 속에서 여러분 앞이 캄캄하고 도저히 어떤 길도 없고 또 해결의 어떤 방법도 없고 그럴 때 여러분 정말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가 있을까? 희망이라는 것이 그렇게 쉽게 우리를 찾아줄까요? 자, 그래서 오늘 저는 이 희망을 찾는 원리, 이것을 여러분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람의 뇌 속에는 한 가지, 두 가지가 아니고 한 가지에 집중하고자 하는 버릇이 있다고 합니다. 이 뇌의 특성이 뭐냐 하면 뇌에는 주어가 없다고 하고요. 주어. 뇌에는 무슨 말을 하면 그것이 난지 상대방인지 거기에 대한 기억이 없고요. 이 뇌에는 내가 생각하고 자꾸 말하는 것만 자꾸 이루게 하는 그런 신비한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뇌에는 의자가 하나만 딱 있대. 하나. 그 의자에 누가 앉느냐에 따라서 절망이라고 하는 놈이 내 뇌 의자에 딱 앉으면 평생 나를 절망으로 이끌 것이고, 희망이 내 뇌 의자에 딱 앉으면 그 다음에는 절망은 접근할 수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 내 머릿속의 주인을 누구로 만드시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일생이 변화될 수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바울을 우리는 뭐 이렇게 표현하고 싶죠. 능력의 사람, 말씀의 사람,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기사와 표적의 사도, 오래 참고 놀라운 기적의 역사, 또 성경의 절반을 기록하고 신약 성경의 절반, 그리고 하늘 저 3층 천까지 다녀온 그런 영계를 아는 사람, 그 손수건만 흔들어도 귀신이 떠나가는, 악귀가 떠나가는 그런 능력의 사람. 우리는 그 바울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또 한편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아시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무슨 일을 당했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자가 뭐 악행을 해서 그런지 아니면 그런 위기를 당한 이 바울이 이 고린도 후서를 기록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나는 말이야 정말 이제 살 소망이 없다. 나는 사형 선고를 마치 받은 것 같다. 너무너무 힘들고 아주 내 기운이 다 진해서 더 이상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난 이렇게 연약함에 빠져있다. 뭐 이런 글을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성경 지금 읽은 본문의 말씀은 바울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사도에게 있어서 어울려요? 어울리지 않아요? 어울리지 않는 말을 지금 하고 있어요. 저는 우리 주예수이름교회 모든 가족 여러분들이 정말 담대한 믿음, 성령의 충만함과 그리고 하나님의 그 말씀과 권능을 힘입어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며 사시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저에게 이렇게 기도를 청하시고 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얼굴 볼 때 전혀 어울리지 않는 분들이 많이 있대. <laughs> 여러분, 바울이 이랬다면 여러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오늘 이 성경에 어떻게 우리는 이 절망, 살 소망까지 끊어졌는데 사형 선고를 받았는데 이런 위기 속에서 우리가 다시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 하는 내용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까요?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나의 모습을 그대로 확실하게, 그저 가감없이 그냥 알몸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내놓는 게 중요하죠. 우리 한국인의 의식구조 가운데 아주 힘들고 어렵고 외국인들이 파악하기 힘든 그런 의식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은폐의식이다 그래요. 영어를 공부하면 여러분 yes가 뭔지 no가 뭔지 모르는 사람이 없지만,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서는 이게 진짜 yes인지 진짜 no인지 분간하기 힘들다 그래요. 초창기에 선교에 들어왔던 알렌이라는 선교사가 우리 한국 사람들이 예, 아니요라고 하는 yes와 no에 대한 그 확실한 진의를 깨달을 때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다 그래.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 배고프세요? 그러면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어디 불편하십니까? 아, 괜찮아요. 물론 여러분 긍정의 마인드를 갖고 부정적인 말을 뿌리지 않기 위해서 뭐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뭘 원하실까? 하나님과 있는 그대로, 하나님은 정직하게 자기 모습 그대로 내 보이는 것을 기뻐하시죠. 나는 죄 가운데 있습니다. 난 지금 죽을 지경이라고요. 나 힘들어요. 어려워요. 여러분, 그대로 하나님께 내놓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자신의 그 연약함을 숨기지 않고 그대로 이 성경에 기록하고 있잖아요.
왜요? 복음의 시작은 이와 같이 절망부터 시작이 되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 첫 메시지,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그냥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고 축복받고 천당 가는 거 아니고요. 회개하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믿음으로 살면 축복을 받고 천국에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게 있어 지금 제일 중요한 거, 나의 모습 이대로. 찬송가 있죠? 내 모습 이대로 주받으옵소서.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지금 사람들에게 있어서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사람들은 성공, 큰 것, 뭐 이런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의 의식 속에 말이죠, 큰 것이 좋은 것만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해준 사건이 우리 한국 역사에 있었죠? IMF예요. 거품이 빠지고 났어요. 그랬더니 아유, 실속 있게 살아야 되겠구나. 우리 한국 사람들의 의식 속에는 항상 저 중국의 영향을 받아갖고 큰 대자를 좋아하죠. 나라 이름도 대한민국, 길도 대로, 뭐 여러분, 그리고 뭐 대학교, 조금만 가보니까 조그만 강당인데도 대강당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우리도 문 열고 딱 들어올 때 보면 대성전 이렇게 써놨습니다. <laughs> 그냥 이제 그냥 성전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네. 또 뭐 하다못해 똥 놓고도 대변. <laughs> 대변. 그 다음에 요런 종재기에다가 막걸리 한 잔 마시면서도 대포. 잘 모르시나 봐. <laughs> 한국 사람들이 여러분 얼마나 그렇게 여러분 호황되고, 물론 여러분 큰 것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죠. 큰 건 좋죠. 사람들은 내가 작아지면, 내가 가진 것이 없다든지, 내 배움이 부족하다든지, 내 처지가 좀 쪼그라졌다든지, 내가 이렇게 축소됐다든지 하면 굉장히 그냥 그 마음속에 부담을 갖고 수치를 당한 것 같고 부끄러움 당한 것 같고 여러분 가슴을 피지 못하고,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큰 목회하고 큰 교회를 짓고 아주 유명한 분들은 어디 가든지 당당해 가슴 딱 피고, 근데 조그만 교회 조그만 성도를 이끌고 있는 목사 어디 가든지 주눅이 들어가지고 얼마나 여러분 그렇게 스스로를 부끄러워한다 이 말이죠. 우리 교회도 큰 교회가 아니지만 우리 성도들 뭐 크게 뭐 재물이 뭐 명예가 권력이 있는 분이 없다고 할지라도, 그래서 여러분 늘 좌절하고 낙심된다고 할지라도 절대로 여러분 거기 휘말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만유의 주이시기 때문이다. 만물이 다 그분의 것이기 때문이다. 그분이 내 속에 와 계시다면 우리는 자동으로 우리는 넓은 자입니다. 큰 자입니다. 세계와 열방을 품는 자입니다. 세상과 음부의 권세 감당할 수 없는 자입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낙심이 있을 수가 없고 좌절이 있을 수가 없고 실패가 없습니다. 그것은 한 과정, 지나가는 과정에 하나님의 계획하신 연단일 뿐입니다. 욥기 23장에 주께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나는 정금같이 나오게 될 줄 확실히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의 관심은 뭐죠? 하나님의 관심은 뭐죠? 적은 자, 소자. 하나님은 항상 99마리의 양이 있지만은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 또 돈이 많지만 잃어버린 한 개 드라코마, 적은 소자에 관심이 있고, 우리 예수님은 그 한 마리의 양떼를 찾아서 지금도 그렇게 거기에 온갖 관심을 기울이신 분. 사람들은 많은 숫자, 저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그들이 숫자로 능히 저 엘리야라고 하는 뭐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권력도 없는 저런 종 하나 잡아 넘어뜨리는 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은 그 한 사람 엘리야. 그 엘리야의 기도에 하나님은 문을 여셨고 하나님은 불을 내리셨고 하나님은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많은 숫자가 문제가 아니고요, 한 사람의 의인이 세상을 바꿀 수가 있고 한 사람 사무엘이 40년 저 블레셋 공격을 막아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에 붙은 자, 그리스도의 공동체라고 하는 말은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워진 교회는 세계 어떤 교회를 다 갖다 놔도 그 교회는 대표교회입니다. 우리 주 예수이름 교회는 이 전 세계 교회 가운데 대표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 대표이신 하나님이 여기 함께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더불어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뭐 당당해질 수가 있는 거죠. 우리는 이미 지난 시간에 말했죠. 천국 열쇠를 받았어요. 매면 매고 풀면 풀리고 음부의 권세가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 이미 저와 여러분 속에 와 있다.
저 아일랜드에 한 100년 전에 전기가 처음 공급됐을 때 한 부자 여인이 전기를 딱 집에 달았습니다. 근데 너무너무 전기세가 아까우니까 언제 키냐 하면 하루 종일 안 키다가 저녁이 되면 그냥 어쩔 수 없이 촛불 붙이는 시간에만 전기 켜. 그럼 주머니 와갖고 보니까 하나도 안 썼어. 그거 왜 안 쓰셨어요? 그랬더니 아우, 전기세 너무 많이 날 것 같아갖고요. 그랬더니 어휴, 잃어버리셨어요? 처음 전기 달아들 때 제가 그랬잖아요. 이거요 1년 동안은 무료예요, 무료. 그냥 쓰면 돼. 하나님의 능력은 무료입니다. 받으면 내 겁니다. 그냥. 그 안에 자유가 있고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능력이 있고 천국도 있습니다. 만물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걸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바울은 이걸 알지만 그래도 약해. 그래도 그걸 인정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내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너무너무 힘이 드니까 솔직한 거예요. 솔직하게 그래요. 저도 큰 소리 뻥뻥 치지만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얼마나 약한, 부족한, 정말 작은 내 모습을 바라보고 얼마나 애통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대. 왜 그랬을까? 오늘 성경에 그렇게 말하고 있죠? 이것은 너희를 죽었다가 다시 살리시는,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실 수 있는 그 하나님 아버지만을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게 하시려고 나에게 이런 시련도 고난도 역경도 환난도 붙이셨답니다. 아까 부른 찬송, 나 두려움 없네 주 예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기를 기뻐하시고 그 희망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라고 생각합니까? 우리 젊은이들에게 물었습니다. 대한민국은 희망이 있는 나라입니까? 없는 나라입니까? 그랬더니 거의 많은 젊은이, 60% 이상의 젊은이들의 대답은 희망이 없다. 희망이 없다. 진짜 그런가요? 지금으로도 60년 전 우리 대한민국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일제의 압제를 벗어나자마자 전쟁이 터지고, 그리고 남북은 폐허가 되고 잿더미 위에서 그들에게 있어서 우리 선대 바로 윗대죠. 그분들에게 있어서 희망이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딱 하나, 그냥 오늘 생존. 눈 뜨면 오늘 하루 무엇을 먹을까? 그겁니다. 내일이라는 단어는 그들에게 없죠.
그렇게 피눈물 나는 고생을 하면서 먹지 못하고 입지 못하고 헐벗고 굶주리며 전 세계 120개국 정도 된 그 유엔 가입 국가 중에서 저 태국의 연소득은 220불, 뭐 필리핀은 170불 할 때 우리 대한민국은 76달러, 76불. 그러니까 인도 다음으로 아주 세계 최하위 극빈국이 바로 우리나라였습니다. 그때 정말 뭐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요, 얼마나 힘들고 고통을 당했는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살 길을 찾기 위해서 이제 우리나라의 광부들과 간호원들이 저 서독으로 일을 하러 갑니다. 거기 가서 저 지하 1000m 갱도에 들어가 죽을 똥 살 똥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합니다. 우리 간호원들이 그렇게 일을 해서 달러를 한국에 보냅니다. 1억 4천만 마르크의 원조를 받고 그렇게 보내서 여러분, 대통령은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겠죠? 그들을 찾아갑니다. 그 강당에 모여든 그들은 그 얼굴을 보는 순간에 말이죠, 너나 할 것 없이 대통령부터 모든 국민들이 눈물을 펑펑 흘립니다. 너무너무 우니까 리비케 당시에 그 서독 대통령이 말이죠, 우리 박 대통령에게 손수건을 주면서 눈물을 닦으세요. 그러면서 정말 이렇게 열심히 부지런히 최선을 다하는 이 대한민국을 우리가 돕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월남전이 터졌습니다. 우리 많은 국군 병사들이 피를 흘리고 거기서 받은 그 월급을 가지고 한국에 들어와서 고속도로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가발 공장이 생기고 섬유 공장이 생기고 신발 공장이 생기고 우리 어린 소녀들부터 다 거기 붙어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고통 속에서 딱 하나, 그들에게 있어서 이 가난과 이 저주와 이 고난을 우리 자녀들에게는 절대로 대물림할 수가 없다. 그렇게 우리 선친들은 열심히 일했고 열심히 열심히 그 삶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 결과로 여러분, 광주 사태가 터졌습니다. 5.18 사태. 이 땅에 민주화가 오고 그리고 나서 이 땅에 하나님 부어주신 축복은 무엇입니까? 어려울 때 힘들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산에 올라가 기도하고 얼마나 얼마나 부르짖고 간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까? 그 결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 뭐 상상할 수가 없죠. 세계 조선 세계 1위, 원자력 발전 기술과 능력은 세계 5위, 또 뭐 정보력 세계 1위, 컴퓨터 보급률 세계 1위, 뭐 학교 정보화 세계 1위, 뭐 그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은 말할 수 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나라의 자동차들이 전 세계에 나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기술이 세계 최고 top class에 올라가 있습니다. 우리 170개국의 우리 한국의 디아스포라가 다 퍼져가지고 전 세계 유엔 사무총장을 배출하고 세계 은행의 총재가 한국 사람이고, 여러분 하나님은 이 조국 대한민국을 세계 무역 12위의 대국으로 올려놓으셨고, 이제 그냥 뭐 세상 사람들은 기적, 기적의 나라 그러면 딱 그 생각 속에 대한민국이야. 이 대한민국은 기적의 나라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비결은 딱 하나, 바로 온 백성들 속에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을 주세요. 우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둠은 떠나갈 것이고 이 나라의 축복과 번영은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수고와 눈물이 헛되지 않고 오늘 이렇게 그 희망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 백성들 속에 하나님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어떤가요? 우리 젊은이들이 20, 30대 사망률이 제일 한국이 높다고 하는데 두 번째 사망의 원인이 뭐냐 했더니 자살. 왜 자살해요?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비전이 없다는 거예요. 저출산. 왜 1.19명의 세계 최하위의 저출산 국가가 됐습니까? 키울 자신이 없다. 나 같은 고생을 시킬 수가 없다. 여러분, 그 말은 뭐냐면 희망이 왜 없어요? 그런 60년 전부터 그 고난의 세대에 이 나라는 이렇게 번성했는데 왜 희망이 없습니까? 그들 마음속에 절망을 갖다 주는 이 마음의 머릿속의 의자에 그 사탄이 절망을 딱 앉혀놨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여러분 간단한 겁니다. 생각이 바뀌면 미래가 바뀌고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이 바뀌는 순간에 여러분의 운명이 바뀌는 걸 믿습니까? 오늘 절망 내려와라. 다 같이 한번 해요. 절망아 내려와. 거기는 네가 앉아있을 자리가 아니다. 여러분의 의자에는 예수님이 앉으셔야 합니다. 그 예수님은 희망의 이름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몸 찢고 피 흘려 채찍에 맞기까지 죽기까지 고난을 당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분이 오시면 가난한 자가 부유해지는 걸 믿습니다. 미련한 자가 지혜로워질 것이요, 아래 있지 않고 위에 있고 꼬리 않고 머리가 되고 세계 열방 거민 위에 뛰어나게 되리라. 할렐루야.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그 희망을 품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죠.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유대인 의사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2차 세계대전 중에 저 독일 포로 수용소에 잡혀갔습니다. 그건 뭐 이제 순서대로 이제 죽는 거죠. 가스실로 계속 보내고 뭐 수없이 죽어나가는 그 사망의 현장 속에서 그의 머릿속엔 딱 하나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우리 하나님의 이름은 희망이시다. 희망. 그래가지고 아침에 딱 일어나면요, 이제 뭐 순서대로 이제 계속 가스실로 독가스를 끌려들어가지고 죽는 거니까요. 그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조그만 그 유리 조각 하나를 싹 주워가지고요, 아침만 되면 뭐 하는 줄 아세요? 면도해요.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사람이 무슨 면도를 해. 예? 그래서 피가 나도록 면도를 해요. 그리고 자기 순서가 딱 되면 그 독일 교도관 앞에 딱 서는 순간에 말이죠, 얼굴이 밝습니다. 응? 그래서 싹 웃어요. 싹. 여러분, 딴 사람들은 다 그냥 죽음의 공포 앞에 막 벌벌 떨면서 이래. 그럼 그냥 가스를 들어가는 겁니다. 그게 딱 보니까 너무나 얼굴이 밝고 희망이 차고 너무 아깝잖아요, 죽이기. 그래서 아유, 넌 지금 죽기는 좀 아까운 놈이다. 그러니까 저 뒤로 가, 뒤로 가, 한 바퀴. 그래서 뒤로 가. 그 또 돌아와. 또 돌아오면 또 면도 깨끗이 하고 또 희망에 차서 그냥 눈이 반짝반짝 하면서 말이죠. 와, 넌 정말 죽이긴 아까운 놈이다. 뭐 이런 놈이 다 있나. 뒤로 가, 뒤로 가. <laughs> 몇 바퀴 도니까 전쟁 끝났어. 할렐루야. 그래서 살아났어요. 그리고 그가 책을 썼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좀 늦을지는 모르지만 반드시 희망을 가진 자에겐 좋은 일이 생깁니다. 서로 한번 인사해 봅시다. 희망을 가지시면 반드시 좋은 일이 생깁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글을 기록한 바울이 로마서 4장에 보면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이는 뭐 구약에 능통한 사람이니까 딱 묵상해 보니까 맞아요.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여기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 그가 나이가 들어 100세가 됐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태문을 여시고 그에게 생명의 능력을 주사 아들을 주신, 이삭을 주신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자기가 기록했고 내가 그 사실을 믿고 그것이 우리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의 스토리일진데 그 역사와 기적은 오늘 내게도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나 내가 이렇게 연약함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니 부탁하죠. 여러분, 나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를 위하여 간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는 것은 뭐예요? 기도하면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그 기도를 이루시기 위하여 여러분의 마음부터 바꿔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일 먼저 하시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켜 주시리라. 돈더미가 떨어지는 거 아니고요. 환경이 바뀌는 거 아니고요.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변화가 됐습니다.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렇지, 앞은 깜깜해도 지금 절벽이라고 할지라도 걱정할 거 없어. 절벽 떨어지면 나 죽어요. 그 안 떨어지려고 막 발동을 쳐.